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믹스마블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이 믹스마블 코인 빗썸에서 오늘 오후 3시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인데요. 현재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앞으로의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제가 한 분 한 분 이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, 먼저 이 믹스마블 코인에 관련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저희가 이 차트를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. 자, 현재 이 믹스마블 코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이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드렸었고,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. 자, 현재 이 믹스마블 코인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, 제가 해당 자료와 이 차트를 비교해가면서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이 상폐빔 현재 자리에서 500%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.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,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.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이 최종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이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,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, 저 또한 이 자료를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717-7932로 믹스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100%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20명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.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 한번 미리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 저한테 문자 남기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와 함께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